도대체 예비 팔 기 미추홀외고 학생들을 처음으로 만나는 오늘 사 기도 아닌 삼 기 졸업생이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제 일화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하지연이 나온 고등학교를 모르면 간첩이다. 제 삼십여 명의 동기들 사이에 존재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제가 미추홀이라는 이름조차 생소해하던 제 동기들에게 미추홀 외고를 각인시킬 수 있었는지 이제부터 다음의 세 가지 키워드를 통해 그 이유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진짜 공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진짜 공부란 무엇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공부란 문제를 풀고 맞히는 훈련에서 나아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여 말 또는 글로 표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능력을 기르는 과정은 앉아서 하는 공부보다 훨씬 유익하고 즐거웠습니다. 예를 들어 영어 토론을 할 땐 긴장감 속에서도 상대방을 공략하기 위해 이리저리 머리를 굴리면서 사고력을 기를 수 있었고, 영어 학술제를 준비할 땐 비슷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친구와 함께 직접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증명하는 과정을 통해 제가 생각하는 진짜 공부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제교류 동아리에서는 다른 나라 친구들과 함께 서로 다른 주제에 대한 문제를 공유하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미추홀 외국어 고등학교에서의 삼 년은 저에게 진짜 공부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그 공부 습관을 자연스럽게 터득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팔방미인입니다. 미추홀외고 학생들은 공부밖에 할 줄 모르는 재미없는 학생들이 아닙니다. 공부뿐만 아니라 음악, 미술, 체육까지 즐기는 학생들이죠. 선생님들께서 여기는 미추홀 외고가 아니라 미추홀 예고, 미추홀 체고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였으니까요. 저 역시 전, 아, 저는 공부뿐만 아니라 이렇게 모든 것을 열심히 그리고 잘하는 미추홀 외고의 문화가 참 좋았습니다. 공부밖에 할 줄 모르거나 공부 외의 일들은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쪼개 여러 가지 일들에 도전하고 그 도전을 즐기는 태도 말이죠. 저 역시, 저 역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일 년 동안 난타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기도, 인천광역시 줄넘기 대회에 출전하여 백여 개의 팀 중 칠 위를 하기도, 점심 저녁밥을 후딱 해치우고 배드민턴 코트를 차지하기 위해 바로 여기 대강당으로 후딱 달려오곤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덕분에 저는 대학 생활에서도 밴드 그리고 사진 동아리에 가입하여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 미추홀외고에서 열정 가득한 친구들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이처럼 재밌는 대학 생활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네, 마지막 키워드는 경쟁입니다. 다시 공부 얘기로 좀 돌아가 보면 미추홀 외고에는 분명 치열한 경쟁이 존재합니다. 친구가 사-, 대회 나가서 상을 타면 초조해지고 선생님께 칭찬을 받으면 괜히 질투가 나고 또는, 어, 또는 친구가 자고 있으면 괜히 우쭐해서 신나게 공부를 하다가도 나에게도 찾아온 그분을 이기지 못해 꾸벅꾸벅 졸 때면 나 자신이 한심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와중에 부모님들은 아들, 딸이 밥은 잘 먹고 잠은 잘 자는지 공부는 잘 하고 있는지 걱정과 기대감을 안은 채 주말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살들이 감당하기에는 조금 힘든 감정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와중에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나는 무엇을 위해 공부하는지 그리고 나는 무엇을 가장 잘 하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처럼 나에 대한 고민의 시간은 무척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의 시간을 이겨내고 나면 나만의 길이 보입니다. 학교라는 울타리에서 벗어나 사회로 나오고 보니 더 치열한 경쟁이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미추홀외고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나만의 길을 찾아 뚜벅뚜벅 걸어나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얻었고, 경쟁에 지쳐 주저앉아 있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강인함을 길렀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게다가 제가 잠시 지쳐있을 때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준 소중한 사람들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제가 미추홀외고 미추홀외고 노래를 부르고 다닌 이유를 아시겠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능을 보러 가기 직전에도 미추홀외고를 선택했던 것을 절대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제이 회 모의 유치, 미추홀 모의유엔 대회를 참관하고 말 그대로 미추홀외고에 푹 빠진 저는 나도 꼭 저 무대, 무대에 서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꼭 일 년 뒤 제삼 회 미추홀 모의유엔 대회에 한국 대표로 바로 그 무대에 설 수 있었죠. 서울, 아, 미추홀 외고에 진학한 뒤에는 서울대학교라는 조금 더 높은 꿈을 꾸었습니다. 이 사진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서울대학교 정문 앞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 년 뒤 서울대학교 신입생으로서 같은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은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지만 몇 년 뒤 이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직접 프린트한 뒤에 오리고 붙여서 만든 수첩의 첫 번째 면인데요. 이걸 하루에 한두 번씩 보면서 마음을 다잡곤 했습니다. 꿈을 꾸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꿈으로 향하는 길 위에서 미추홀 외국어 고등학교는 여러분께 든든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기 오신, 네. 여기 오신 중학생 여러분, 아이고. <laughs> 여기 오신 중학생 여러분, 다음에는 사계절이 아름다운 서울대학교 캠퍼스 안에서 만납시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맙습니다.